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오직 일생을 조국 근대화와 민족을 위해 바치신 대통령님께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립니다. 대통령님께서 펼치신 산업화 오 개년 계획과 새마을운동, 하면 된다 정신은 가난했던 대한민국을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경제 대국으로 이끌었습니다. 그 결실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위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날 전 세계가 K-팝, K-컬처, K산업 열풍입니다. 그리고 개발도상국들은 여전히 새마을 운동을 배우고자 합니다. 이것이야말로 우리 민족의 근면자조 협동정신을 세계에 알린 원형이자 K 열풍의 뿌리라 생각합니다. 저는 구미의 아들로서 대통령님께서 일군 산업화의 심장 구미를 다시 일으켜 세우겠다는 다짐을 드립니다. 에이아이, 반도체, 배터리, 로봇, 미래 모빌리티 첨단 산업을 선도하는 K 스마트 산단 구미, 청년이 돌아오고 기업이 몰려드는 기회발전 특구 구미, 그리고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상생의 도시 구미, 다시 구미 영광의 시대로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악착같이 필사적으로 나아가겠습니다. 잘 살아보세는 어제의 구호가 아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입니다. 그 외침 속에는 역경을 헤치고 나라를 일으켜 세운 대한민국의 역사가 있습니다. 국민을 향한 깊은 사랑과 끝없는 헌신이 담겨 있습니다. 후손들에게 더 나은 조국을 남기고자 한 굳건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, 우리 정치가 나아가야 할 길이 모두 이 한마디에 담겨 있습니다. 구미 한번 잘 살아보세, 대한민국 잘 살아보세, 함께 꼭 이루어내겠습니다. 편히 쉬십시오. 강명구 올림.